가장 부러운 건 하루에 삼억 벌었다는 게 아니라 강남역 사거리에 빌딩이 있었다. 안녕하세요, 빌딩 샐러리입니다. 오랜만에 출연하셨네요.
네.
연말 결산이라 한번 초대를 하고 싶어갖고.
중요할 때 불러주셨네요.
아, 그렇죠. 이천이십삼 년이 다사다난했는데 올해 빌딩 시장은 어땠는지 얘기하기 위해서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뭐 어떠셨어요?
힘들었죠?
<laughs>
아이를 육아에 도움을 주다 보니까 힘들었고 삼 대가 있다 보니까
아, 그 얘기 드리고 싶은 건 빌딩 시장 쪽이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처음에 초창기 시작할 때만 하더라도 미국에서 금리를 올린다 올린다라고 했는데 저는 안 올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맞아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미국 같은 경우는 연초가 사 점 오 퍼센트부터 시작했는데 오 점 오 퍼센트까지 일 퍼센트로 올렸고요.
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안 올렸어요. 삼 점 오 퍼센트.
네. 맞아요, 맞아요.
미국 시장에서 올렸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시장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그냥 쭉 갔었는데 지금은 경기가 상당히 나빠졌죠.
네.
아마 빌딩 시장 쪽은 올해 일월, 이월 달이 가장 쌌었어요. 일월, 이월 달부터 거래가 좀 없다가, 그러니까 급매물이 좀 많이 나온 시장이었죠. 그러다가 삼월 달부터 서서히 자금줄이 좀 풀리면서 미국 경기 좋아지고 금리 인하 기대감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삼월 달부터 거래가 많이 일어나다가 우리나라는 시월 달부터 다시 거래가 조금 감소했어요. 근데 그게 미국에서 기준금리를 칠월 이십칠일 날 영 점 이오 퍼센트였고 오 점 오 퍼센트가 됐었거든요. 근데 한 번 더 올리고 나서 미국에서 계속 겁을 줬거든요. 그러니까 또 예, 그렇죠.
더 올릴 거야? 그래서
금리 인하할 여지는 현재 충분치 않다. 계속 올릴 여지가 있다라고 계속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 시장까지 이제 빌딩 시장은 꽝꽝 얼었죠. 근데 여기서 알고 가야 되는 게, 만약에 올해 빌딩을 산다라고 했을 때는 가장 좋았던 시기는 언제였을까?
올해 사야 된다. 연말?
음... 뭐 거의 비슷하긴 했는데 <laughs> 올해 만약에 사야 된다라고 하면은 올해 일, 이월 달이 가장 저렴했었다.
올해, 아, 연말 연초.
예. 예, 연초.
아.
그런데 그 다음 번째 저렴한 달은 언제냐고 물어보면은 지금 십일월, 십이월. 연초가 제일 쌌고 그 다음 연말이 그 다음 번째 쌌다. 그러니까 은행 같은 경우도 만약에 호황 때는 대출을 많이 해주기 때문에 대출 여력이 없어서 금리를 좀 높이게 돼. 연말 같은 경우는.
네.
연초 같은 경우는 만약에 정책 금리가 나오면은 금리를 좀 낮게도 주는데 이제 인사 이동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연초에 금리 낮게 받기가 솔직히 쉽지가 않아요. 한 이, 삼월 정도 지나가다 보면은 좀 낮은 금리, 정책 금리들이 좀 나오거든요. 그럴 때 좀 저렴하게 살 수 있고, 그리고 예전에 제가 얘기해 드린 대로 보통 빌딩 시장 쪽은 겨울에 거래가 많이 없다. 보통 여름도 거래가 별로 없는데 이번엔 여름은 어느 정도 있었고 겨울에만 이제 좀 없었다. 봄, 가을에는 그나마 좀 괜찮았다라고 볼 수 있죠.
그 연준이 내릴 거라는 기대를 좀 요번에 줬잖아요.
예.
그럼 우리는 연준이 마지막에 올렸을 때 안 따라갔단 말이죠. 그럼 내릴 때는 한 번 더 기다려 보나요?
우선 언제 내릴지가 확실하진 않아요. 근데 이번에 십이월 십삼일 날 에프오엠씨에서 점도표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게 이제 내년 기준금리가 몇 프로가 적당한지에 대해서 점으로 표시를 하는 점도표가 있는데 거기에 사 점 오 퍼센트에서 사 점 칠오 퍼센트 정도로 갈 것이다라는 예상이 가장 많았어요.
네.
그러고 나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내년 인하 계획이 있다. 근데 이제 점도표로 봤을 때는 한 세 번 정도 인하 계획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아마 내년에는 미국에서 내린다고 곧바로 따라가진 않겠지만 기준금리 자체는 뭐 금리를 조금 다운해주는, 보통 기준금리 플러스에서 이제 가산금리를 적용하게 되는데 가산금리가 많이 줄어들겠죠. 그럴 가능성이 크고 연준 파월 의장 얘기 때문에 그 당시 나스닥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어요. 주식시장에서 금리 내린다고 하니까 반기는 거죠. 주식시장은 실무 경제보다 한 육 개월 정도 빨리 간다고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릴 것 쪽으로 많이 베팅을 하는 것 같아요. 경기가 좋아질 것이다. 또 이번 연도 십이월 달에 블룸버그에서 한국은행이 내년 삼 분기에 기준금리 내릴 것이다라고 또 예측을 했어요. 내년 삼 분기부터 내리기 시작해서 삼 점 오 퍼센트에서 이 점 오 퍼센트까지 내릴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보고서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내릴 거라 예상을 했는데 내년에 우리나라가 또 사월 십일 날 총선이 있어요. 총선 때는 또 정책을 또 많이 펼치거든요.
맞아요. 뭐 실거주 의무도 폐지한다 그러고.
경기가 좋아야 되기 때문에 좋은 정책들이 많이 나올 거긴 해요. 부동산 경기를 좀 올리거나 실물 경제를 많이 올리는 거죠. 정책들이 많이 나올 것 같으니까 내년에는 좀 기대할 만하다라고 생각이 들 수는 있어요. 만약에 금리가 인하된다고 하더라도 빌딩 시장이 확 올라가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급매물 나와 있는 걸 소화하는 정도? 그 정도로 해서 이제 차근차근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급매물 현재 나와 있는 게 보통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떨어진 것들이 간혹가다 몇 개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다 매각이 되고 나면은 정상화, 시세하고 비슷하게 가지 않을까. 그러다가 이제 점점 경기가 좋아지면은 계속 올라갈 것 같긴 합니다. 한마디로 급매물을 매입하시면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는 싸게 매입을 하고 정상화되면 그 정도 안전마진으로 먹고 갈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빌딩 샐러리는 올해 몇 월 달이 제일 문의가 많았어요?
문의는 솔직히 사월 달부터 계속 왔죠. 그러다 진짜 시월 달이 되다 보니까 시월 달에는 문의가 점차 줄어들고, 부동산 경기도 그렇고 빌딩 경기도 지금 전체적인 미국 시장을 따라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최근 들어는 조금 주춤한 편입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인터넷을 보다 보니까 개그맨 심현섭 씨가 나와서 하루에 가장 많이 벌 때는 최고 삼억까지 벌어봤다. 또 다른 사람 이야기로는 강남역 사거리에 건물이 있었다라고 얘기했는데 지금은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이제 돈이 다 없다라는 식으로 나오더라고요. 가장 부러운 건 하루에 삼억 벌었다는 게 아니라 강남역 사거리에 빌딩이 있었다. 그것만 계속 갖고 있었으면 솔직히 노후는 보장이 되거든요. 이게 가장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갖고 있었다면 임대 수익으로 아니면은 이제 매도해서.
계속 갖고 있어야지 노후가 걱정 없는 거죠. 월세가 따박따박 나오고 가격이 계속 올라가니까. 아마 누구나 다 돈을 많이 벌 때는 있을 거예요. 그 돈을 어떻게 관리하고 유지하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노후가 보장이 된다. 누구나 이게 바닥인지는 솔직히 알 수가 없거든요. 근데 위기 속에 기회가 있다고, 불경기라고 하는 이 위기 속에 조금 과감하게 아니면 좀 더 고민을 많이 해서 투자를 하시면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노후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젊었을 때 많이 벌어놔야죠.
힘이 없을 때 생활을 할 수 있는 이 월급이 언제까지 갈지도 모르는 거고 준비를 이런 안전자산이나 이렇게 갖고 있는 게 중요한 것 같긴 해요.
이제 이천이십삼 년 또 다 지나갔는데 이천이십사 년은 갑진년, 푸른 용의 해니까 대박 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또 불러주십시오.
예, 이상 빌딩 샐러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